안녕하세요. 저는 음, 안녕하세요. 저는 대술중학교 일 학년 정초원입니다. 저는 사실 비밀이라는 단어가 무언가를 감추고 드러내려고 하지 않는다는 이미지가 강해서 비밀이라는 주제를 받았을 때 부정적인 생각이 먼저 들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아, 하지만 사람들 저마다 감추고 싶은 비밀은 가지고 있기 마련이기에 저는 오늘 비밀에 대한 제 생각이 바뀌게 된 계기이자 저의 경험을 말해보려 합니다. 몇 년 전 저는 한 친구에게 어플 추천을 받았습니다. 그 어플에서는 익명의 사람들끼리 고민을 털어놓고 고민 상담을 해주는 공간이었습니다. 당시 한창 사춘기를 겪으며 부모님, 친구, 학업 등에 지쳐있던 저에게는 그 어플이 유일한 안식처가 되어주었습니다. 당시 의존할 곳이 필요했던 저는 나를 잘 아는 사람들에게 내 비밀을 털어놓으면 언젠가는 소문이 나지 않을까? 라는 불안감과 걱정 때문에 얼굴도 성별도 사는 곳도 모른 채 그저 나와 같은 또래라는 사실만 알고 있는 어플 속 익명의 사람들에게 고민을 털어놓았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다른 사람들의 고민과 비밀도 들어주고 어떤 생각을 하는지 또 어떤 기분인지 서로 감정이나 생각도 공유하고 헤아려 보며 심리상담사라는 꿈도 가지게 되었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는 어플에 본인의 비밀을 털어놓는다는 건 무모한 행동이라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비밀 공간이 없었더라면 저는 비밀을 털어놓을 용기조차 내지 못했을 것이고 지금의 제게 있어 꿈을 갖게 해준 성장의 기억으로 남아있는 시절이 어쩌면 너무 아픈 나날로 기억되었을 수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저는 비밀 공간을 통해 여러분, 저는 비밀 공간을 통해 어, <laughs> 박수 한 번만 쳐주세요. 여러분, 저는 이러한 비밀 공간이라는 특성 덕에 용기를 갖고 비밀을 털어놓을 수 있었습니다. 되게 많은 사람들이 비밀이라 하면 부정적인 이미지를 먼저 떠올리지만 제게 있어 비밀이라는 단어는 꿈을 찾게 해주고 아름다운 기억을 갖게 해준 소중한 단어가 되었습니다. 또 이 자리, 또 비밀을 통해 이 자리에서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제 이야기와 생각을 전할 수 있는 뜻깊은 경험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상 대술중학교 일 학년 정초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초원 학생의 성장을 엿볼 수 있는 좋은 말하기 잘 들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심사위원분들의 질문을 들어보겠습니다.
어, 그 어플이 뭔지 좀 궁금하고요. 네. 나중에 좀 알려주셨으면 저도 한번 써볼까 싶은데, 어, 비밀은 용기라는 제목을 보고 이제 두 가지 의미가 있겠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정말 비밀을 간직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어, 마음으로서의 용기가 필요한 것 같고요. 또 하나는 비밀이라는 것을 차곡차곡 담을 수 있는 그릇과 같은 어떤 그런 존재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들었는데, 지금 정초원 학생한테는 그 비밀이라는 거는 어느 쪽에 가까운지 좀 궁금하네요.
아, 저의 비- 추고 싶은 비밀보다는 앞서 말했듯 어플에 제, 본, 제 비밀을 털어놓을 용기, 그러니까 제 비밀을 다른 사람에게 말해도 아, 미움받겠지? 이런 생각이 아닌 다른 사람들에게 떳떳이 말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한 거에 가깝습니다.
그 비밀을 털어놓을 때 정말 용기가 필요하죠.
네.
근데 이제 그 어플에 누군지 모르는 공간에서 했잖아요. 뭐 여러 가지 이제 어른들도 비밀이면 또 어른인 만큼 또 비밀의 크기가 커지니까 점점 더 용기가 필요할 텐데 정말 말- 옆에서 말씀하신 대로 그 어플이 궁금하고 또 이제 그, 그 공간에서 이제 비밀을 털어놓고 상담도 받고 그리고 본인 자신도 남한테 해주고 하면서 어, 심리 상담사도 괜찮다 하는 그런 그 꿈도 희망도 가지게 됐다 그랬잖아요.
맞아. 네.
그래서 이제 그 절차 중에 이제 시작 부분에서 비밀을 털어놓는 것이 더 도움이 되던가요?
네.
아니면 해놓고 누군가가 진짜 도움이 되는 상담을 해주던가요? 좀 그런 게 좀 궁금하네요.
저는 제가 비밀을 털어놓았을 때보다 제가 다른 사람의 비밀을 해결해줬다는 생각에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제가 이러한 경험을 통해서 심리상담사라는 꿈을 갖게 된 것처럼 저는 다른 사람들의 비밀을, 비밀을, 아, 다른 사람들의 고민을 해결해줬다는 것, 그 성취감과 뿌듯함만으로도 아주 뜻깊은 하루를 보냈다는 생각을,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저는 다른 사람들의 비밀을 들어준 쪽이 더 뜻깊었습니다.
어, 어차피 뭐 익명이니까 그 어떤 비밀에 어떤 답변을 줬던 게 가장 기억에 남는지.
아, 저, 제가 정말 기억에 남는 비밀이 있는데요. 부모님이 자주 싸우셔서 너무 힘들다라는 한 십 대 친구가 남긴 글이었어요. 근데 저도 십 대 친구고 저에게도 엄연히 부모님이 계시기 때문에 저도 충분히 겪어본 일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상황에 정말 공감을 하면서 아, 나만 이런 경험이 아니구나. 나만 이렇게 힘들고 나만 이런 감정을 느낀 게 아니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 친구에게 정말 장문으로 댓글을 남겨주었던 게 기억에 남아요.
뭐라고 했어요?
그 친구에게 그 친구가 너무 힘들어해서 아, 너만 그, 그런 게 아니다.
해법을 뭐라고 줬어요? 아,
글쓴이만 그런 게 아니고 그 십 대 친구들이고 모두 그런 적이 한 번쯤은 있다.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 안 해도 되고 글쓴이 분도 더 행복할 수 있고 그러니까 더 희망을 가져라. 더 너무 우울해 있지 말아라.
음,
라는 말을 해줬습니다.
야, 중학교 일 학년이에요?
네.
와, <laughs> 어른보다 낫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네, 이상으로 대술중학교의 정초원 학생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